아, 너무 귀엽다.
안녕, 지수야.
안녕.
어, 손 봐.
왜?
아, 예쁘다고.
쿼카컵이야?
응.
아, 이게 그거래. 그래서 입장료는 무료인데 통장이 <laughs> 울고 있대.
응. 거덜나는.
어.
어, 치즈다. 아이씨, 찍을라 했는데.
여기요.
핫도그?
핫도그 쿼카.
옥수도 너무 예쁜데?
그니까. 쿼카 파우치.
이거 근데 필통으로 써도 되겠다. 아, 필통이네.
어, 필통이야? <laughs> 당연히 파우치인 줄. 너무 귀엽지?
어.
요 두 분 저희 오브젝트나 다이노탱 인스타그램 들어가시면은.
안녕, 치즈 여러분. 오늘은 토스트를 해볼 거예요. 토스트 두 장 겹쳐서 짜잔! 안에는 아무것도 없답니다.
안녕하세요.
저 두 시 반 예약했었는데 좀 일찍 도착해서.
그 브이로그. 아, 네네네.
아, 네, 맞아요.
어, 그럼 밑에서 바로 도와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저 근데 렌즈 끼고 왔는데 괜찮나요?
어, 렌즈는 다 작성하시고 뒤쪽에서 빼주시면 시력 도와드릴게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장갑 빼고 손 씻어야지.
아, 진짜. 뭔 소린가 했네. 안 보여. 됐다.
다시 해보세요. 다시 해보세요. 모르면 버튼을 누르세요. 검사가 종료되었습니다.
자세 괜찮으세요? 네, 괜찮아요. 정면 멀리 보신다 생각하시고 편하게 봐주시고요.
네.
눈 깜빡이셔도 되세요.
오팔삼구이요.
네. 지금 보시는 거랑 지금 보시는 거 선명도 비슷하세요? 더 선명하신 적 있으세요? 영 점 사에 세 개 정도 읽으셔서 영 점 사 정도 나오세요.
아, 양쪽이요. 영 점 사 정도예요?
어, 지금 이쪽은 기름이 그래도 평균이랑 비교했을 때 좀 비슷하신 양인데 왼쪽이 좀 많이 부족해 보이세요.
네. 네. 아,
왼쪽을 평균이랑 비교해서 보여드리면, 그리고 이번에는 눈 깜빡임 한번 볼 건데요.
네.
평소에 고객님 눈 깜빡임 잘하신다고 생각하세요?
아니, 저 잘 안 감겨요, 눈이.
어, 맞아요.
맞죠?
<laughs> 이렇게 눈물량 한번 측정해 볼게요.
네.
그래도 고객님은 눈물은 조금 있어 보이시긴 하시는데
많이 울어요.
어, 약간 그거랑 조금 다르긴 하세요. 그래도 고객님은 눈물량은 평균적인 눈물량에 속하세요. 음.
아, 다행이다.
오,
고객님 평소에 검은자 크기 크다고 생각하세요?
아니요.
작다고 생각하세요?
네.
어, 우선 보면 양쪽 다 십이 점 육 정도 나오세요.
네.
크네.
홍채, 네, 평균적인 사이즈보다는 거의 일 밀리미터 가까이 크신 편이세요.
아, 진짜요?
네. 그래서 차라리 안에 색상만 바뀌는 홍채 렌즈라던가 이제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테두리 연한 쪽으로 큰 거 착용하시고 싶으시면 그쪽으로 보시거나, 아니면 고객님도 폭이 좀 크신 편이긴 해서 고객님도 한 십삼 점 영에서 음, 한 이까지는 괜찮으실 것 같아요.
네.
음.
아, 네. 스칸디도 예쁘긴 하다.
요즘은 이쪽에 있는 제품이랑 이쪽 중에서는 이렇게가 좀 많이 나가는 것 같아요.
올리브도 예쁘다.
응, 이거 보고 그랬어. <laughs> 올리브가 진짜 예뻐.
<laughs> 어, 고객님 올리브도 괜찮으실 것 같은데요.
아, 진짜요?
네.
그러면 저 스칸디랑 시크리스 약.
네. 이렇게 착용해 보실래요?
네.
앞뒤 구분해서 착용해 주세요.
네.
지금 스칸디가 계속 재고가 없어서 고객님은 둘 중에 어떤 게 좀 더 마음에 드세요?
편안한 거는 오른쪽인데 예쁜 거는 색깔 들어간 게 조금 더 예쁜 것 같아요.
내려가시면 두 분 다 이제 렌즈 빼주시면 되세요.
네. 생눈 민망하다.
왜 근데 쌀만 괜찮은데?
민망해.
너 뭐 했어?
저 스칸디.
너 걸 봐야겠다.
그 제 시력이라서.
아,
네. 너 주소.
아,
배달 주소.
배달 주소요?
One day니까 하루만 쓰시고 버려주세요.
네. 끝난 건가요?
감사합니다. 네, 맞아요.
아, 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너 찍고 있었는데? 이거 봐. 너무 귀엽지?
아, 귀여워.
보드.
괜찮아요.
안녕히 계세요. 어이야이야. 낙곱새 소랑.
청하.
난 안 마실래.
진짜?
어. 아, 나 어제도 마셔가지고.
어, 음료수 안 마셔?
음료수를 마실래, 차라리.
그럼 나도 음료수 마실래.
사이다 어때?
콜라 어때?
어, 하나씩 시켜.
좋아.
주문 도와드릴까요?
네, 저희 낙곱새 전골 소랑요.
네.
콜라랑 사이다 한 캔씩만 부탁드릴게요.
낙곱새 소에 콜라 사이다 하나씩이요?
네.
더 필요하신 거 없으시고요?
밥 나오나요?
아니요, 밥은 따로 이제 공깃밥 추가하시거나 아니면 다 드신 다음에 말씀하시면 공깃밥 해드려요.
아, 너 밥 필요해?
아니, 나는 해도 한 볶음밥?
저는 밥 하나, 밥 하나만 더 주세요.
그러면 거기 주문하신 거에 대접밥 하나 추가해드릴까요?
네.
네네.
알겠습니다.
실례합니다. 앞으로 소 주문하셨지?
네,
네.
세종에 제가 도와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찍었어?
그러면 한 번 더 찍게.
어, 중간에 오셔가지고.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잠시만 좀 실례하겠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에스비에스 생방송 투데이라는 데서 나왔는데요. 네네. 저희가 지금 낙곱새를 저희가 촬영 중이라서 혹시나 가능하시면 약간 드시는 모습을 좀 촬영하고 싶어가지고 됐습니다. 그럼 저희가 이거 음식만 지금 좀 저희가 좀 촬영해도 괜찮을까요? 사람 얼굴 안 나오게 음식만. 네네, 상관없어요. 잠시만 좀 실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너 저번에 남산에서도 에스비에스 아니었어?
맞아. 생방송 오늘 아침? 약간 이런 거였어. 우와, 소리.
청량했다.
그지? 잘 땄다. 목사발?
응.
음,
맛있?
맛있어.
와, 진짜 잘 온 것 같은데?
어, 맛있겠다.
밥 하나에 계란 후라이 두 개씩이요? 잠시만요. 저어드릴게요.
네.
끓이다가 좀 많이 튄다 싶으면은 약불로 줄이시면 돼요.
네.
타이머 하나 맞춰드릴 건데요.
네.
잘 안 들리니까 보고 계시다가 오 분 후에 숫자 영 되면 그때부터 드시면 돼요.
아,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근데 이제 먹어도 될 것 같긴 하지?
응. 너 아니면 밥을 이거 반을 줄까?
한 번 더. 밥?
응.
그래, 조금만? 다이어트 해가지고 그냥 탄수화물 어떻게든 안 먹으려고 했는데.
근데 이거 그냥 먹기엔 짜 보여서.
그건 그래.
음,
간 괜찮지?
맛있네.
대창 진짜 통통하다. 손을 왜 이렇게 바들바들 떨어?
수전증이 있어요.
완전 맛있지?
음, 음,
안 매워서 좋은 것 같아.
음, 맞아, 맞아.
사장님, 저희 밥 하나만 볶아주세요. 네.
한번 볶아드릴게요.
네.
네, 저희 볶음밥 다 되셨고요.
네.
타는 냄새 나시면 불 끄시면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음, 짜다. 콩나물 넣으니까 괜찮아? 짜. 짜?
짜짜.